춥고도 긴 겨울의 필수품.
이 복설 속에서도, 이 눈밭 위에서도 발이 뜨뜻합니다.
발에 난로를 깔았다. 발뜨뜨를 깔았다. 발이 뜨뜨뜨뜨 후끈후끈. 올겨울 초대박 아이템, 획기적인 발열 깔창 발뜨뜨. 초간편 개봉 즉시 공기와 반응에 발열하는 air reaction heating 시스템으로 흔들 필요도 없이 신발 속에 쏙 깔아만 주면 최고 육십삼 도까지 발을 뜨뜻하게 옌 일곱 시간도 아니고 무려 열두 시간이나 지속. 하루 종일 걱정 없이 발도 뜨뜻 몸도 뜨뜻. 후끈후끈 이공이공 발열 깔창 발뜨뜨를 무려 오십 장이나. 잠깐, 지금 구입하시면 속옷 위에 파스처럼 배에도 등에도 붙여만 주면 최고 육십삼 도까지 무려 열두 시간 후끈후끈. 강력 붙이는 핫팩도 열 장이나 추가 제공. 발뜨뜨 오십 장에 붙이는 핫팩 열 장까지 무려 육십 장. 이 어마어마한 분량을 대박 특가 이만 구천구백 원. 게다가 두 세트 구입 시 오천 원 추가 할인까지 대박.
아우, 추위가 정말 매서운데요. 이 혹한에 새벽부터 출근하시는 분들, 추운 야외에서 고생하시는 가족들, 발이 얼마나 시릴까요? 발이 시리면 몸도 더 춥잖아요. 근데 요 발뜨뜨만 깔아주면 고생 끝입니다. 흔들 필요도 없고요. 그냥 개봉해서 신발에 쏙 깔아만 주면 끝! 뜨끈뜨끈 발이 얼마나 따뜻한지 몰라요. 더 놀라운 건요, 이 발열이 일곱, 여덟 시간도 아니고 무려 열두 시간이나. 아침부터 밤까지 하루 종일 뜨뜻하니까 아무리 추워도 걱정이 없습니다. 게다가 오늘 가격 수량이요, 정말 엄청나네요. 놓치지 마시고요. 주문 빨리 서두르세요.
운동화, 구두, 등산화, 하이힐 등 어떤 신발에도 따뜻하게 철분, 활성탄 등 발열 극대화 특수 소재 위에 깔고 또 깔고 무려 사중 구조의 꼼꼼한 마무리로 터질 염려 NO! 표면은 미끄럽지 않고 탁월한 통기성으로 발이 뽀송! 가볍고 유연해 편안한 착화감에 보행시 폭신폭신 충격 흡수까지 발이 뜨뜻한 건 물론 뽀송뽀송하고 충격 완화까지 일석삼조!
발이 뜨뜻하니까 몸도 훈훈해. 살 것 같아.
이 폭설 속에서도 얼음장 위에서도 발이 뜨뜻합니다. 엄동설한 외출 시에는 물론 추운 실내 보조 난방으로도 시장, 건설 현장 등 새벽부터 일하시는 분들, 영업, 택배, 경비 등 추운데 돌아다녀야 하는 분들, 스키, 등산, 낚시, 골프 등 겨울철 레저에도 추위 많이 타시는 부모님께도 꼭 필요한 제품.
발이 뜨뜻하니까 안 추워. 어?
아들, 발뜨뜨 깔았다. 걱정을 말아라.
엄마, 아버지, 발뜨뜨 꼭 하세요.
그래, 발뜨뜨 최고다.
후끈후끈 이공이공 발열깔창 발뜨뜨를 무려 오십 장이나. 잠깐, 지금 구입하시면 속옷 위에 파스처럼 배에도 등에도 붙여만 주면 최고 육십삼 도까지 무려 열두 시간 후끈후끈 강력 붙이는 핫팩도 열 장이나 추가 제공. 발뜨뜨 오십 장에 붙이는 핫팩 열 장까지 무려 육십 장. 이 어마어마한 분량을 대박 특가 이만 구천구백 원. 게다가 두 세트 구입 시 오천 원 추가 할인까지 대박! 지금 빨리 전화 주셔서 겨울 내내 따뜻하게 건강하게 보내세요.